아.
<laughs>
고수.
이거 마트하고 이제 그 자러 가실 분 자러 가시고 더 하실 분 더 이렇게 합시다. 피곤하신 분들 있으니까.
네.
아 네네. 어 잠깐만.
넵.
점수가 오케이. 일 파티 브레이커님 암수. 감아요.
어,
다 감겨요.
몸 미리네.
때려도 돼요. 수사님 암수.
각성기 감아용.
나이스.
낙하, 낙하. 헤드에 감아요.
제가
제우스.
헤드에 있을 거예요. 헤드. 끝나고 도화관님 암수.
네.
카운터.
카운터. 아, 이거다 라우카.
감아요.
막
어 씨.
딱 붙어요.
나이스 카운터.
낙하.
아, 나 불 꺼졌네. 씨발.
이파 도화가 외출.
일 팟 도화.
케어 안 돼요.
네.
슬레이어님 암수.
네.
한 번 더 나가요. 좀만 더 살 수 있으면 살아가요.
검은색 드셔도 돼요.
흰 색깔 드셔도 돼요.
아니요.
미리냉.
감아요. 딱 붙어요.
아, 투명버섯 너무 싫다.
오 저거.
얘네 시정.
무야호님 암수. 적당히 감아져 있어요.
어, 아니, 안 돼, 안 돼!
아, 지금
까비.
도망가.
<laughs>
뭐가 많다 문제.
딱 붙어야 돼요.
맛이 있어요.
알겠.
일 차팅이 뭐 없어요, 저? 아우, 무릎
파란색, 파란색 아홉 시로 빠질게요.
빨강 헤드에 있을게요.
네.
빨강 헤드에 있을게요.
막차, 막차, 막차 조심.
뭔 일 있으면 세 시로.
파란색 나갈게요.
안 안전하게 가요, 안전하게.
세 시로, 세 시, 세 시 쪽에, 세 시 쪽에 있을게요.
안전하게 합시다, 안전하게. 딜 안 해도 돼.
와.
나이스 끝.
꺾고.
아이씨.
다 사라졌어요.
띠용.
갈 거예요, 이거 하고. 뿌리를.
죽어라.
뿌리리에요, 뿌리.
아우.
별, 별 효과.
어 터지고 갈
나이스.
됐 됐겠지.
아, 됐어요, 됐어요.
다행이다.
이 파티 브레이커님 아니지?
네.
성기 십 초.
네.
썼어요.
아 네 이것도 썼어요.
네, 바로 쓸게요.
네.
네, 바로 쓸게요.
호선님이었지? 응? 감아요. 완토진?
똥 근처에 깔렸어요.
꺼질 것 같은데, 슬슬.
오이씨.
똥 조심. 아파요.
아, 똥. 누구였지? 저,
나이스.
나왔다.
저였나?
괜찮아, 괜찮아.
까비!
제우스.
제우스.
헤드에 있을게요. 헤드에 있을게요.
네.
음.
카운터 확인.
으. 플레가 양옆.
네.
일 원.
일 끝.
이완.
이 원, 삼 원.
미약해하고 있어요.
도망가.
도화가님
네.
이상한 거.
못생긴 거.
이거 같은데. 한 시.
슬레이어님.
네?
왜요?
아, 보세요.
안 돼요, 안 돼요.
카운터.
나이스.
약하?
별이 재료가 나가주면 좋아요. 밖으로. 카운터.
어, 나
까비.
아하.
아이고.
감겨요?
케어 안 돼요.
모양 오 잠깐만 이건
맞을게요.
나가죠? 나가자 돼.
끝나고 저 칠게요.
네.
미리네.
아, 꺼졌네.
필드만.
옆구리 지뢰.
지뢰 조심, 지뢰. 나이스. 힘별 끝이래요.
네.
맞은 것 같아요.
맞아요.
맞았고. 피관리.
이거 피하셔.
후추는 미리네.
일 파티 정 한 번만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떴어요.
일 파티 브레이크님.
건별 원. 음.
나이스 카운터.
이파 도화가 외출.
아, 아,
낙하. 어? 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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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숩다.
써요. 조심.
안 되면 시정.
No!
나이스.
카운터.
낙하?
이파 도화가 외출.
미역 중이에요, 미역.
확인.
아.
아씨, 이게 진짜.
뭐야, 나 왜 한 개야, 씨발.
미리네.
몸에 흰색 와요.
형 따라와요.
안 돼요.
네. 끝나고 그냥 좀 맞자님 암수.
넘어지는 거.
넘어져요.
일들 방.
이거 막차 생각하세요, 슬슬. 지금부터 관리 돼 있어야 돼요.
도화가 외출.
막, 막차는 아니, 막차는 아니.
많이 나왔어요. 많이 나왔어. 아니, 막, 막차 아니에요.
아잉.
똥 빼고. 근데 다음 거 막차 생각.
열두 시 조심.
가시 날아와요.
막차 생각하세요. 막차 같아요.
많이 나왔어요.
아, 막차 아닌가? 아, 막차인가? 일단 조심, 조심.
일단 조심.
아, 사라졌다. 막차 같아. 나이스.
우리 약속했어요.
자, 자기 머리 확인. 다 지나간 거 보고 움직이세요. 도화가님 저랑 여섯 시임. 일 파티.
네.
네, 다 넣었고 자리로. 살아서 만납시다.
화이팅!
서머너가, 아니, 서머너님 제가 브리핑 할게요. 브레이커가.
네네네.
여섯 시에 있다가 다섯 시로 갈 거예요.
한 시, 한 시에서 세 시로 도화가님.
한 시에서 세 시요.
세 시 쪽으로 천천히.
다섯, 다섯 시로.
다시 한
아이고, 죄송해요.
아,
시로, 다시 한 시로 갈 거예요.
죄송해요.
다시 한 시로.
아, 다섯 시. 한 시로 간다고? 네.
네, 여기 있으면 돼요, 그냥. 열두 시에서 한 시로.
여기서 이거 부수자.
열두 시에서 한 시.
열두 시에서 한 시. 어, 죄송합니다.
여기까지.
우연 혼자 깰 수 있어요. 잘 하면. 세 시 쪽으로. 뺄게요.
빠르게.
나왔다.
나왔다, 나이스.
어, 나이스.
딜 하다가 세 시, 일로 갈 거예요.
넘어, 넘어지면
네.
네.
확인.
넘어지면 아홉 시로.
쳐다보지 마세요. 바로 아홉 시로. 여기 벽 보고 서 있어.
오면 투사님. 암수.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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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오케이, 딜해요. 여기서.
확인.
느리네. 안 돼요.
돼요.
<clears throat> 이 파티 각성기 감아요.
똥.
똥.
똥 빼고 와요.
어, 아래로 빼, 아래로.
똥, 똥 여섯 시 빼고 올게요.
터지는 거 조심. 감금 중.
방금.
똥 터져요, 곧. 위로 민다.
버스.
요 위로 살짝만 더 올릴게요.
아, 위로, 위로 치다.
네.
터져요, 터져, 터져, 터졌어요.
음. 가도 돼요, 그냥. 아, 너 똥이구나. 오케이, 나이스.
오케이, 오케이.
와, 십팔 초 연타인데, 씨발. 레전드.
보아가님 암수?
네.
이질이요.
야 이 새끼야.
아이고 까비.
당한 걸 하네.
음, 안 되면 시정, 안 되면 시정.
아, 존나 아프다. 중앙에 안락한 게 있나요?
네, 뭐 있습니다. 뒤에 있어요.
아, 감사합니다.
음, 이게 왔다.
맞아요. 슬래님 암수?
똥 나왔어요.
바드 케어 안 돼요?
아, 안 돼. 이거 터져요. 나가야 돼.
바로 터져. 지금 바로 터져, 바로 터져. 감금 걸리는 게 나아 지금.
이 파티 석화, 이 파티 석화.
어어 잠깐만요. 이거 하고 줄게요.
버스 버스 버스.
나이스.
안 돼요.
곧, 곧 똥 터져요. 곧 똥 터져.
똥 터지는 거 확인.
제우스.
제우스.
제우스 중.
일로 빼, 일로 가, 여기까지 빼.
똥 없어 이제. 똥 없어, 똥 없어, 똥 없어.
화면 무야호님 암수? 각성 있어요? 쫄지 마요. 살짝 빼서 맞아요. 실
각성기 들어가 있어요.
네.
다 붙어요. 딱 붙어야 돼요, 거기.
나왔어요.
백에 지뢰 있어요.
지뢰 케어할게요.
지뢰 많아요.
네, 실이 많아요.
카운터 카운터.
카운터, 카운터, 카운터.
카운터 치를게요.
이거 케어 안 돼요.
아 나 쿨.
케어 안 돼요.
죄송.
까비.
지뢰 생각. 지뢰 터졌어요.
괜찮아요. 안 터도 돼.
아니 안 죽었다.
지뢰.
이지래요, 이지래요, 이지래요.
도망가.
야 이 미친놈아.
음, 너무 아프다.
안 되면 시정, 안 되면 시정, 안 되면 시정.
알겠.
이건 많아요.
이 분 남았어요. 안 죽으면 돼요.
미리내 감을게요.
쉴드 있어요. 그냥 좀 맞으라는 아 나이스.
감금. 일로, 여기서, 여기서 맞아도 돼요.
아, 아씨, 아, 던졌어요?
여기서 맞을게요. 그냥.
네.
알약 있 아 그렇구나.
네, 저 먹었어요.
헬샷.
헤드
다섯
헬샷, 헬샷.
미리내.
갈래, 다섯 갈래, 다섯 갈래.
있어요.
어, 가야 되는데?
아, 백 좀.
와 이거 오랜만이다.
슬슬 갈 거예요. 이거 갈아줄 거예요, 이거.
아, 바로 파.
미리내.
있어요.
오, 있으면 가야 되는데? 카운터. 똥 터지는 거 생각, 똥 터지는 거 생각.
카운터 없어요, 다.
똥.
똥.
똥백에 있어요 지금. 풀 케어 안 돼요.
들어와야 돼요.
벽 조심.
딱 붙어요.
한시에서, 한시에서 딜. 그냥 한시에서 딜.
벽 조심.
정화해 드림.
네.
지뢰 조심. 갔다. 가운데로.
나이스. 저희 무력 세거든.
요
무력 세. 무력 존나 세. 무력 뽑겠어.
풀피만 유지해요.
달걀만 까셔도 돼요 이제.
네.
어이구.
아.
성불 한번 풀어주세요.
넌
나 성보가 없음. 성보 성보 다 썼어.
카운터.
카운터 쿨. 나이스.
감금이면 여섯 시에서 빼야 돼요.
네.
계속 딜, 계속 딜, 그냥 계속 딜.
있어요, 근데.
여섯 시로 내려가요. 지금.
알았어. 여섯 시 여섯 시.
감금이다. 감.
이부터
어 튀었다.
나이스.
블레이드 감금이요.
여기 풀어줘야 돼.
어, 풀었어.
음, 나이스요.
어, 뒤질 뻔. 아유, 알이 세 개나 있네. 어, 맛있다.
감아요.
제발 죽어다오.
가운데.
예, 무조건 죽어요, 예. 잠깐만.
빨개졌어요.
아, 빨무 빨무임.
지금.
저리 가라 임마.
개패 그냥 개패.
여섯 시 여섯 시.
여섯 시에서 여섯 시에 딜, 여섯 시에서 딜. 감금 나와요.
블레이드 감금이요.
다시 여섯 시로. 나이스.
Nice.
와.
나이스.
야.
Good!
왜 나만 죽은 거야?
와카피아.
아, 그거 약간 죄송해요.
아, 아닙니다, 아닙니다.
아니에요.
야호.
이제, 이제 님들 못 자요.
<laughs>
진짜 말도 안 돼.
아, 이제 어쩐다.
여기서 어떻게 그만둬. 육관 왔는데.
아, 강강강 맛있네.
어, 씨.